오늘은 지금 도전모드 이벤트 중이죠. 네, 그 영상에 대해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 도전모드는 일단 AI건 그 다음 유저건 넉백에 해당되는 5성이 있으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지금 보시면 황장군이는 1성이죠. 1성이에요. 한 대 맞으면 뒤지죠. 네, 저기 지금 나락이 지금 떨어지죠. 지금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예, 3대 1의 상황입니다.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, 도전 모드는. 네, 리얼 대난투 넉백 이렇게 상대로 하는 게, 제가 한 대 맞으니까 벌써 1400, 1300이 달잖아요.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제가 전판은 졌었는데 요 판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날라갔는데 일단은 적들이 제 위치를 공격 안 하죠. 천만 다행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여러분들 궁으로 궁 모아라. 자, 모여라. 네, 좋습니다. 자, 이동해서 일성인데, 자, 컴퓨터는 다 5성들이죠. 자, 중포가살. 그렇지. 오케이. 자, 다시 모아줬어요. 꽝, 꽝, 꽝. 헐! <laughs> 쿼트킬입니다, 여러분. 아, 뭐.